필기할 때 제일 기본이 되는 색깔이 블랙 잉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만년필 검은색 잉크를 가장 자주 쓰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같은 검은색 잉크여도 브랜드마다 흐름도 다르고 색상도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주 사용하는 색상인 만큼 내 만년필에 잘 맞는 잉크 한 병 사두면 든든하게 끝까지 잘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매일매일 사용하기 적당한 만년필 블랙 잉크에 대해 좀 알아볼게요. 블랙 잉크도 사실 정말 많잖아요. 근데 또 잉크를 너무 많이 보여드려도 좀 정신없을 것 같아서 진짜 유명한 잉크 고르고 골라서 딱 10가지만 준비해봤습니다. 순서대로 좀 보여드리면요. 펠리칸 4001 브릴리언트 블랙, 파이로트 이로시주쿠 타케스미, 오로라 100주년 네로 블랙, 파카 퀸크 블랙, 파이로트 블랙, 라미 블랙, 제이어빈 페를르 누아르, 그라폰 파버카스텔 카본 블랙, 플래티넘 카본 잉크, 세일러 극극 키와구로입니다. 요거는 병잉크가 없어서 소분으로 가져왔어요. 이 10가지 잉크에 대해서 발색, 필기감, 뒷배김, 내수성, 형광펜 번짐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종이는 회사나 공부할 때 제일 쉽게 만나볼 수 있는 AA A4 용지를 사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발색을 맞췄는데요. 그라폰 카본 블랙, 요게 제일 진한 색처럼 보이고요. 원래 오로라 블랙이 제일 유명한데 엄청나게 새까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로트 타케스미, 요것도 꽤 어두운 편이고요. 눈으로 봤을 때 제일 쨍하면서 검은 색깔은 요거 3개. 파이로트 이로시주쿠, 오로라, 그라폰 파버카스텔, 요 3개가 가장 진한 편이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진한 게 그라폰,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리고 펠리칸, 요게 되게 예뻐요. 농담이 있다고 하죠. 엄청 진한 색깔에서 엄청 연한 회색 같은 색깔까지 요렇게 쫙 잘 보이네요. 그 글씨 썼을 때 이 연하고 어두운 부분이 생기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이거 필기를 해놓으면 요런 게 또 이쁘게 보일 때도 있다는 거. 그리고 파카 퀸크 블랙, 요거 좀 신기했어요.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이게 좀 파란 색깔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발색 표로 보면 다른 거에 비해서 푸르댕댕한 편인데 막상 글씨를 써보면 그렇게 푸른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요 두 개, 방수되는 플래티넘 카본 잉크랑 세일러 키와구로, 요거는 약간 먹 같다고 해야 되나? 엄청 진한 블랙이긴 한데 얘는 뭔가 좀 쨍하다고 해야 될까요? 요거는 뭔가 엄청 차분한 그런 색깔이에요.
발색을 하고 나서 이틀 정도가 지났는데요. 완전 마르고 나니까 색깔이 약간 차분해졌어요. 방수가 되는 플래티넘 카본 잉크랑 세일러 키와그로의 경우에는 좀 맨질맨질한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빛에 비춰보면 눈으로 보기에도 코팅감이 있어요. 글씨 쓴 부분을 보면 종이가 더블 A다 보니까 대부분 조금씩 번져 있었고요. 가장 번짐이 적었던 건 펠리칸 4001이었고 번짐이 가장 많았던 건 플래티넘 카본 잉크예요. 카본 잉크를 제외하고 번짐이 가장 많았던 건 그라폰이랑 제이어빈 잉크네요. 뒷장을 보면 이 발색한 부분을 제외하고 글씨 쓴 부분은 거의 뒤비침이 없어요. 앞장에서 가장 번짐이 심했던 플래티넘 카본 잉크만 아주 약간 배김이 있는 수준입니다. 요거는 이제 발색하면서 물에서 어떤 색상으로 분리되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찍어봤는데요. 모두 같은 검은색 잉크처럼 보이는데도 막상 물에 풀어봤을 때는 다 보라색, 붉은색 계열인 걸 볼 수 있네요. 그 중에 물에서도 어두운 회색 계열인 게 딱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뒤집어 보면 파이로트 블랙, 그리고 두 개의 방수 잉크, 플래티넘 카본 잉크랑 세일러 키와그로였네요. 이번에는 잉크가 물에 얼마나 강한지 보기 위해 발색한 종이를 물에 완전히 담가볼게요. 이렇게 물에 완전히 적신 종이를 말려서 가져와 봤는데요. 확실히 방수가 되는 잉크인 플래티넘 카본 잉크와 세일러 키와그로는 전혀 변화가 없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잉크는 역시나 모두 번졌는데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글씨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어요. 잉크가 잘 마르고 나서 테스트해서 그런지 몰라도 모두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수준으로 남아있었어요. 다른 특이한 점은 파카 퀸크만 블루 색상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은 필기감이랑 형광펜 번짐 테스트로 넘어갈게요. 이번엔 스테들러 형광펜으로 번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형광펜 자체가 잘 안 번져서 그렇게 심각한 번짐은 없었는데요. 굳이 따져보자면요. 살아남은 거 이로시주쿠, 파이로트, 제이어빈, 플래티넘 요것들만 안 번졌고요. 그리고 라미랑 그라폰이 가장 많이 번졌네요. 필기감 잠깐 좀 얘기를 드리면 펠리칸이랑 오로라 약간 박한 편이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써봤을 때 무난하게 괜찮았던 거는 파카 블랙 좋았고요. 파이로트 블랙 요것도 좋았어요. 그라폰도 괜찮았고 세일러 극극도 부들부들한 게 좋았어요. 파카, 파이로트, 그라폰, 세일러. 특히 이 그라폰 잉크는 좀 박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더라고요. 그 반면에 요 펠리칸 잉크랑 오로라 잉크 요거는 좀 박한 편이었고요. 이로시주쿠 타케스미는 그냥 박한 거와 흐름이 좋은 거의 중간 정도?
이로시주쿠가 흐름이 좋은 걸로 유명한데 타케스미 색깔은 약간 흐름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잉크에 비해서 뭐 월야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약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라미랑 제이어빈, 요거는 프레피에 약간 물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두 개는 좀 묽었어요. 잉크가 묽으면은 흐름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좀 부드러움이 없다고 해야 되나? 제가 옛날에도 제이어빈 잉크를 써봤는데 제이어빈이 색깔이 이쁜 게 많긴 한데 물론 색깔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요. 필기할 때 쓸 때는 조금 너무 묽어가지고 뻑뻑하다고 해야 될까요? 반면에 파카랑 파이로트 요런 애들은 부드러우면서도 미끌미끌 잘 나가는 잉크예요. 오늘은 요렇게 만년필 검정 색깔 10가지 잉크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는데요. 요 블랙 잉크를 고정적으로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은 잉크를 쓰는 게 아무래도 기분이 좀 더 좋잖아요. 요 필감을 생각해보면서 쓰면 또 더 재밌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잉크 한번 사용해보시라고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그럼 오늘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